주말 등장. 광장이나 공원엔 항상 터줏대감 마냥 비둘기가 깔려있잖아. 얘네들은 무슨 사람이 옆으로 지나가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그냥 유유히 걸어다니지. 비둘기들은 무슨 깡따구로 도망도 안 치는 걸까? 먼저 비둘기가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는 가장 큰 요인은 개체수의 폭발적인 증가야. 우리나라는 86년 아시안게임과 88년 올림픽이라는 두 차례의 국제적인 대회를 개최하면서 각각 3,000마리의 비둘기를 방사하는 행사를 벌였어. 이때 방사된 비둘기가 도심에 자리를 잡고 번식하기 시작해서 지금 비둘기 개체수가 늘어버린 거라고 추측하고 있지. 그리고 마침 이맘때 우리나라에 고층 빌딩이 많이 들어서면서 야생 비둘기의 서식지인 흙 없는 높은 절벽과 유사한 환경이 만들어졌거든. 그렇게 도심에 살게 된 비둘기들은 자연스레 사람과 섞여 살기 시작했는데 옆에 동물이 있으면 괜히 먹을 걸 주고 싶잖아. 실제로 사람들이 비둘기한테 빵 부스러기나 과자를 던져주기 시작했더니 이 영악한 놈들이 인간을 무서운 존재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먹이를 주는 존재로 인식하고 겁을 상실해버렸어. 그러다 이젠 사람 앞길까지 막고 안 비켜줘서 사람이 옆으로 돌아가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지. 진짜 소리를 지르거나 손짓해도 안 도망가는데 비둘기를 쫓는 좋은 방법이 하나 있잖아. 독수리 자세로 두 팔과 무릎을 들면 다 도망가지만 대신 부끄러움은 나의 몫.